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참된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또 우리에게 임하여 우리 성전 되게 하시는 성령님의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전에 서울의 그 남대문, 숭례문이라고 그러죠. 예, 숭례문이 불에 타는 정말 끔찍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떤 게 술 취한 사람이 올라가지고 불을 붙여버리는 바람에 대한민국 국보 1호가 그냥 불에 확 타서 그냥 뭐 손댈 것도 없이 그냥 뭐 순식간에 그냥 불에 타가지고 그냥 완전히 망가졌죠. 그것이 어쩜 그 서울을 대표하는 그런 상징적인 건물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것을 이제 복원하기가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걸 또 그냥 뭐 아무 시멘트나 이렇게 할 수 발라서 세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시 그것을 만들었던 방식, 그것을 다시 그 방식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기술을 가진 사람이 거의 없죠. 그래서 가장 그래도 근사한 그 기술을 갖고 있는 장인들이 다시 그 좋은 나무들부터 찾아가지고 그것을 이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복원했던 것이 이제 기억이 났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곧 이제 완전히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예루살렘 성전은 이 유대인들에게, 특히 예루살렘 이 거주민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상징이었고 또 그들에게는 신앙의 하나의 기둥과 같은 것이었죠. 그런데 포로들이 지금 1차, 2차로 바벨론으로 끌려가면서 사람들의 마음에 정말 우리가 이 땅이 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면 어떻게 하나 하는 고민은, 그 걱정하는 이들이 분명히 많이 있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래도 우리에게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데 예루살렘 성전이 있기 때문에 우리 망할 리 없어라고 하는 그런 이들도 분명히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 면에서 올바른 관계가 아니라 여전히 그 마음속에는 온갖 우상과 가증한 것들이 가득하고 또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행하지도 않으면서도 단지 성전이 있다는 거, 내가 그냥 단지 교회를 다니고 있다라는 거, 내가 단지 그냥 등록 교인이라는 이 정도 수준에서 나는 그래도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자들이 하나님께 고발을 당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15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인자야, 에스겔을 부르는 말이죠. 예루살렘 주민이 너희 형제, 곧 내 여기서 말하는 내 형제는 누구를 얘기하냐면요, 포로로 끌려온 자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자들에게 예루살렘 주민이 아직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그들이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내 형제 곧 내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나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네들은 여호와로부터 떨어져 나갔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직 이 하나님이 특별히 우리를 기업으로 삼아서 우리 이것을 머무르게 하고 있다라는 거죠. 아주 큰 착각과 오산에 빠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그들의 치명적인 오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일에는 관심이 없고 자신들이 그 땅의 주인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주인 행색을 하는 겁니다. 근데 원래 땅은 누구의 것이죠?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겁니다. 즉 그 땅, 레위기에서 25장 23절에 보면 땅은 영구히 팔지 말 것은 땅은 내 것임이라 라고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들은 자신들이 그 땅의 주인이다 라고 하면서 주인 행색을 하고 있는 치명적인 오류에 빠져 있습니다. 두 번째 오류는 뭐냐? 그들이 포로된 형제들에 대해서는 매우 교만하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여호와로부터 떠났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는 영적 우월감에 그들이 빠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오늘날에도 이런 영적 우월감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내가 교회에 오래 다녔다고, 또는 내가 직분을 가졌다고 새신자들을 향해서 또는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된 사람을 향해서, 또는 믿음이 없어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을 향해서 우월감을 가지는 경우들이 종종 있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아주 어리석은 모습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어린 아이와 같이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서로를 돌아보고 서로 격려해야지, 우월감에 빠져서 아, 너는 아직 믿음이 없어서 그래, 너는 하나님께 잘못한 게 있어서 너희들은 여기서 쫓겨난 거야. 사실 그들이 지금 더 심각한 문제의 주범들인데도 그것을 전혀 모르는 치명적인 영적 오류에 빠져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심각한 건 뭐냐? 그들의 형식적인 신앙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올바른 관계가 아니라 단지 성전이라는 건물, 그 건물 안에 왔다 갔다 하는 것, 그것이 그들의 신앙의 전부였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떨어졌다라고 마태복음 15장 8절에 말씀하셨죠. 이들이 그렇습니다. 성전은 가까이 있지만 마음으로는 하나님으로부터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은요, 포로된 자들이 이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상심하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사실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주시죠. 안 그래도 지금 포로로 끌려와서 참 상실감도 크고 노역을 함으로써 너무 삶이 지쳐 있는데 예루살렘 주민들로부터 들려오는 소리가 너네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은 거다. 믿음이 없어서 그런 거다. 너가 죄를 지어서 죄값으로 너네들 포로로 끌려간다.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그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너무너무 상실감이 컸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바로 16절입니다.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아멘. 이보다 여러분 복음이 어디 있겠습니까? 포로로 끌려가서 상실감에 좌절에 우울함에 빠져있는 그들, 특히 그들 자신도 사실은 예루살렘 성전이라는 아주 그 특별한 그 건물에 대한 그런 막연한 그 믿음이 분명히 그들에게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니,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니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부터 멀리 떨어졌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해주시는 말씀이 뭡니까? 아니야, 내가 너희들의 성소가 될 것이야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죠? 하나님이 이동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이 그 그룹들이, 네 그룹이 각기 네 개의 얼굴을 하고 있는 네 그룹들이 그 밑에 뭐가 있죠? 바퀴가 있죠. 바퀴 안에 또 바퀴가 있단 말이에요. 이걸 메르카바라는 단어를 쓰는데, 메르카바라는 것은 탈 것, 이동수단 또는 전차, 수레를 이야기해요. 이 메르카바의 특징이 아주 독특하죠. 그렇죠? 사방으로 얼굴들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모든 사방, 전방위를 향하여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신다는 것을 이야기하세요. 그리고 바퀴가 있는데 바퀴 안에 또 바퀴가 있죠. 그래서 이 테일러, 존 테일러라는 주석학자는요, 이 바퀴 안에 있는 바퀴라는 이 표현이 무슨 의미일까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아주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뭐랄까요, 신박한 해석인 것 같은데요. 바퀴가 수직으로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는 바퀴가 있고 그 바퀴 안에 가로로 되어 있는, 그래서 이것이 앞으로도 가고 뒤로도 가고 위로도 가고 아래도 갈 수 있는, 그러니까 모든 곳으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무소부재하시잖아요. 어디든 계시는 그 하나님의 그런 나타나심을, 그것을 어디든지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다라고 또 이렇게 주석을 해놨더라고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곳에 자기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이게 너무나 당연하게 우리는 느껴져요. 그렇죠? 우리는 왜냐하면 오순절 이후에 예수를 믿은 사람들이라 성령께서는 모든 곳에 열방에, 그렇죠? 임하시고 나타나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를 모으시잖아요. 그런데 구약의 성도들에게는 이 메르카바라는 이 개념이 매우 충격적인 거예요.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계시는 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셔도 그렇게 나타나시는 분. 물론 그전에는 하나님이 어디에 나타나셨어요? 시내산에도 나타나시고 성막에도 나타나시고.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 임재가 자기 백성들이 어디 있든지 함께하겠다라는 그런 표현은 굉장히 그들에게는 정말 충격이고 또 큰 은혜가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말 이런 큰 은혜 가운데 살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 그대로 혁명적인 선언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혁명의 시대를 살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삼위 하나님을 경배하고 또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들은 언제 어디서든지 성전에 가야 한다는 생각이 늘 있었어요. 그래서 유대인 남자들은요, 1년에 3번, 최소 3번 각 절기가 되면 바로 성소에, 성전에 나아가야 되죠. 그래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들도 시편에 있듯이 그들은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그들에게는 정말 아주 중요한 신앙 생활이었어요. 무슬림들, 이슬람교도 마찬가지죠. 그들은 저기 메카라는 곳으로 죽기 전에 꼭 한 번은 가야 돼. 거기 가야지 이제 하나님을 이렇게 그들의 신에게 가까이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들의 마음이 성전에 오더라도 그 마음이 돌같이 굳어 있고 금강석같이 그 얼굴이 뻔뻔하게 되어 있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의 그 성전에 가까이 온들 하나님 만날 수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앞서 에스겔이 하나님께 선지자로 부름받았을 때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당부하신, 여러 차례 당부하신 말씀이 있죠. 그게 뭐였습니까? 내가 너는 내 말을, 내 입에 나오는 말을 전하지만 그들은 그 말을 듣지 않을 거야. 그들은 얼굴이 굳어있고 마음도 굳어있고 뻔뻔해서 너희가 아무리 내 말을 전해도 듣지 않을 거야. 그러나 계속 전해라고 얘기하죠. 이게 무슨 고생입니까? 그렇죠? 아무리 말을 해도 그냥 그래 아멘 아멘 해도 그냥 삶으로는, 그 마음으로는 전혀 그 말씀대로 살지 않는 그들. 근데도 계속 전하고 설교하고 선포하라는 겁니다. 그 에스겔에게 있어서 얼마나 낙심이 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을 어떻게 해요? 돌 같은 마음을 깨뜨리시고 굳은 마음을 제거하셔서 정말 그 살과 같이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제서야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임하는 거죠. 즉 하나님의 영이 이제는 어떤 언약궤라든지 돌로 만든 성전에만 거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들의 마음과 심령을 당신의 보좌 삼아 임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을 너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예루살렘 성전에서 지금 야, 우리야말로 진짜 믿음이 좋으니까 남아있는 거야, 이렇게 교만에 영적 오류에 빠져있는 그들이 아니라 흩어진 자들, 흩어져 있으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이요 약속해 주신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성소가 되어줄 거야. 걱정하지 마. 그리고 다시 어떻게 해요? 그들을 흩어졌던 자들을 모으겠다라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잠깐은 흩어져 있지만, 잠깐 동안 흩어져 있지만 다시 한데로 모아서 참된 성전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거야 라는 거죠. 바로 참된 성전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데 모여서 한 마음, 한 영으로, 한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19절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아멘. 진정한 회개를 통한, 우리가 막 스스로 회개하려고 해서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진정한 회개, 진정한 회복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겁니다. 여기서 회개라는 단어는요, 히브리어로 슈브라는 단어인데 이건 돌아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돌아서야 돼요. 25명의 사람들이 성소 앞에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향해 등을 쥐고 동쪽을 향해서 태양신을 섬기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다시 돌아서야 되는데 우리 힘으로는 되지 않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는 되지 않아요. 하나님을 바라본다 하면서도 여전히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세상을 향해서 그 고개를 조아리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근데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사 어떻게 해요? 진정 주를 향해 마음을 돌이켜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 보세요. 12사도들. 예수님 곁에 있었지만 각자 그들의 마음은 예수님을 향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다, 내가 가야 할 길은 그 길이다라고 여러 차례 제자들에게 제시했지만 사실 그 길 끝까지 간 자들이 없었죠. 그리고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가룟 유다는 스스로 목을 메어서 죽었고요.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셨죠. 너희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한 성령을 기다리라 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바로 예루살렘 인근에서 감람산에서 약속하신 성령을 예루살렘에서 받죠. 그렇죠? 그리고 감람산에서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요. 그 예루살렘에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받게 돼요. 그때 비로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제는 그들의 심령에 성령의 전이 되어버려요. 그렇죠? 그러자 예수의 영이 그들과 함께하는 것을 알게 되고 그때부터 그들의 삶이 완전히 변화됐어요. 이제는 도망자, 숨어서 신앙생활하던 그들이 이제는 바깥으로 나와서 사람들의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 목숨을 내걸고 막 복음을 전하니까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고 마음을 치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마음을 치면서 가슴을 찢고 회개하면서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라고 그 예루살렘의 주민들이 통곡을 하고 회개를 하기 시작한단 말입니다.
성령께서 임재하시사 마음을 돌이키시고 회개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 없이는 진정한 회개도 진정한 회복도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자, 20절 말씀 굉장히 제가 핵심 말씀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함께 읽겠습니다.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예, 나라의 회복, 왕권의 회복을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왕이신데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 이것은 아주 오래된, 아주 오래된 그들의 고질병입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오래된 고질병이자 우리들의 유전 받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믿는다 하면서도 그분을 최고의 권위자로, 존엄자로, 그분의 왕권을 우리가 잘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내 선에서 다 해결하려고 그래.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한 게 옳아. 그러다가 뭔가 잘 안 되면 그때서야 하나님 앞에, 아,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결해 주시다. 그래서 하나님을 마치 문제 해결사, 심부름꾼처럼 대하는 것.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 뭡니까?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하나님의 헌법인 말씀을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 시대에 백성들이 우리에게도 왕을 주소서라고 얘기할 때 하나님이 얘기하셨어요. 사무엘아, 너를 버린 게 아니라 나를 버려 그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죠. 그러면서 그들이 원하는 그런 그들의 이상적인 왕인 사울을 딱 앉혀 보니까요, 이거 하나님 나라가 기능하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순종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왕권이 드러나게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찬탈해 버립니다. 하나님 자리를 자기가 빼앗아 버려요. 그래서 순종도 하지 않고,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죠. 그러나 다윗과 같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 목동이어서 당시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주목도 받지 못했던 자지만 그 마음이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다윗을 통해서 당신의 왕 되심을 보여주죠. 그래서 나라가 회복이 되고 다시 남과 북이 갈라졌던 것, 서로 멀어졌던 것들을 완전히 다시 회복을 시켰던 왕. 그러나 그 역시도 연약한 인간이었습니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줬지만 결국 그 다음 세대에 나라가 또 갈라지게 되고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고 남유다도 멸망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왕위가 끊어지지 않게 하리라라고 하셨던 그 언약, 그것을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이루겠다라고 여러 차례 선지자를 통해서 매 시대마다 사람들이 잊을 때마다 잊을 법할 때마다 다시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그분의 메시아, 바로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요. 그래서 그분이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분이 말씀뿐만 아니라 진정으로 유일한 모범이 되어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산상수훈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될 지침이고, 그리고 그것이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만 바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율례를 따르고 규례를 행하는 것, 이거는 예수님 안에서만 되는 거예요. 내 율례를 따르다라는 건 형식적으로 따르는 그런 것이 아니라 전심으로. 왜냐하면 마음이 바뀌었잖아요. 마음이 돌이켜졌잖아요. 새 마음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전심으로 주님을 따르게 돼요. 규례를 지켜 행한다는 것은 말로만이 아니라 실천적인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야고보 사도는 얘기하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영을 살려서 어떻게 해요? 산 믿음, 산 소망이 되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즉 왕이 되고 너희는 내 소유된 백성이 되리라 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그 언약이 예수 안에서 성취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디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것은 혹시 또 다른 예루살렘 성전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만들어 놓은 혹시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건 아닌지, 이미 헐어졌어야 되는데, 헐어버렸어야 되는데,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서 이미 헐어졌어야 되는데 여전히 옛 성전에 머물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한번 돌이켜 봤으면 좋겠습니다. 또는 포로된 자들처럼 비록 지금 어려운 상황에 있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내 돌같은 마음을 깨트려 달라고 회개하고 있는 그런 참된 예배자가 아닌지, 그런 사람이 우리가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사 돌같은 마음을 부수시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친히 내가 너의 성소가 되리라 하신다는 이 혁명적인, 정말 과거 유대인들에게는 도무지 믿을 수 없는, 지금도 유대인들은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탈환해가지고 거기 땅을 빼앗아가지고 다시 지어야 된다라고 하는 과거에 머물러 있는 그들. 그러나 우리는 이미 예수 안에서 성령을 받아서 오늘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백성이 되었음에 우리가 감사하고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